네, 안녕하세요. 에어컨마스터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 교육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에어컨 벽걸이, 캐리어 벽걸이 설치했는데 어, 집안 구조하고 설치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현관에서 이렇게 거실로, 평수가 좀 작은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방이 있고 이쪽 안방, 안방에서 설치했는데 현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방이 커서, 우리가 이제 방이 커서 여기서 여기서 요만큼 거리를 좀 줬어요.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를 한 육십, 칠십 줬고, 그 다음에 중간에서 쑥 나오도록. 이 방이 클 때는 너무 에어컨이 한쪽에 붙어 있으면은 냉기가 빨리 안 퍼지거든요. 그래서 약간은 공간을 줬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 실리콘 케이블에서 말끔하게 마감 잘 해줬고요. 그리고 이렇게 실내기는 마무리 예쁘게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자, 오늘 설치하신 우리 안현모 네. 어, 사장님이십니다. 너무 잘하셨습니다. 그리고 한번 밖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밖에 보시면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뚝 나왔습니다. 말끔하게 실리콘 처리 다 해드렸고요. 그리고 배관이 캐리는 알루미늄 배관이라 그 자를 수가 없어서 뒤에 이렇게 배관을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다 해드렸고, 앵글 설치 이렇게 해드렸고, 바깥쪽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구멍 뚫고 배관 일자를 잘 잡았고, 배관이 길어도 뒤에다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거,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당연히 깔끔한 거고요. 이쪽에 봤을 때 이렇게 어, 마무리 잘했고, 드레인도 아랫집이 반지하가 있어요. 이렇게요. 드레인 보시면 이렇게 아랫집에 이렇게 지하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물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안 좋을 것 같아서 드레인 자체를 이렇게 고정하셔서 하셔서 여기까지 내려드렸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설치할 때 생각해 보면 이 물 내려온 곳들도 아랫집에 피해를 주냐 안 주냐, 나중에 또 이것 때문에 컴플레인 오냐 아냐, 이것까지 다 완벽하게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설치하시면 돼요. 굉장히 똑같이 아주 깔끔하게, 정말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이렇게 잘 됐고, 근데 이거와 비슷한 현장이 있어요. 비슷한 현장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. 이거는 저희가 설치한 거 아닌데 기존에 설치되어 있었는데 얼마나 보기 싫어요. 똑같은 거예요. 뚫어서 나와서 앵글 설치한 건데, 앵글 설치한 건데 배관이 저렇게 나오고 옆에 곱창처럼 막 감아져 있고, 이렇게 감아져 있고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. 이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설치를 용납 못해요. 이거는 뭐 무조건 찬바람 잘 나오면 되지만 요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요것도 똑같이 배관이, 배관이 일자로 내려와서 나머지 있는 배관이 뒤로 잘 감겨서 깔끔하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어, 이렇게 똑같은 현장이지만 퀄리티가 확실히 틀리죠? 요 현장과 저희 교육생 사장님이 설치한 현장, 누가 봐도 깔끔하지 않나요? 이렇게 봐도 깔끔하게 됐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어, 영상을 마치고요. 어디 가셔도 어, 그 자기 자신의 그 퀄리티는 좀 갖고 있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어, 좋은 기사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어, 마치겠습니다.